굉장히 열심히 적어놨다라는 거. 그렇지? TNTV 구독. 됐어. 자, is remarkable. 자, 주목할 만하다. 뭐가? 낙관적인 판타지가 우리를 relax하게 한다라는 거야. 이 G자 써놓은 걸 이해 못하는 사람 없을 거고, 혹시라도 이해 못하는 사람 위해 가지고 내가 진짜 여기다가 다 써놨어 그냥. help 뒤에 목적 나오고 want to 나오는데 help 뒤에 원형이나 to부정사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딱 하나가 있어. 뭐게? 오른쪽에 써 있잖아. 뭐? cannot help ing 보이냐?
네.
이게 뭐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표현인데 help 뒤에 ing가 나오는 경우가 딱 하나야 이거. 근데 이유가 뭐냐면은 니네 여기서 help가 돕다가 아닐 거야. 뭐뭐 할 수밖에 없다잖아. 뭐뭐 할 수밖에 없다, 피할 수 없다 이런 말이거든. 그러니까 help가 avoid의 의미야. 니네 avoid는 대표적인 뭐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잖아. 그래서 ing가 나온 거야. 그러나 요 글과는 아무 상관없다라는 거 그냥 해봤어. 그래서 자, 다시 볼게. 놀랄만하다, 주목할 만하다. 긍정적인 공상이 우리한테 최고의 공상은 그런 거 아니냐? 아, 내가 이번 시험 전교 1등 하면은 엄마한테 뭐 사달라고 하지? 이런 거 있잖아. 이게 우리를 relax하게 해주는 거야. 긴장 풀어주고. 자, to such extent 했는데 이 extent가 원래 범주라는 말이야. 어떤 범주까지? 그것이 나타나는 정도까지. 어디에서? 생리학적 검사에서. 아, 그러니까 검사해 보면 이게 또 진짜 도움이 된다고 검사가 나오나 봐. 질문. 일단 요 that부터 박스를 한번 때려줄까? 좋다. 진호, 요 that은 뭘까? 좋아. 오, 진호 좋았어. 동격이라고 하려고 그랬지. 입모양 봤어. 내가 그냥 봐버렸네. 동격이 되시고, 뒤에 보면은 이제 그 목적어는 없지만 자동사 개념으로 쓰여가지고, 동격이라고 봐야 돼. 그래서 이제 그 extent 다음에 that이 엄청 많이 나와. 뭐뭐 하는 정도까지 해가지고. 자, 여기까지는 낙관적인 상상 좋은 거야 이런 얘기고. 자, 계속 가볼게요. If you want to unwind, 네가 긴장감을 풀고 싶다면, 이게 그 unwind 옆에다가 내가 또 써놨지? Be relaxed의 동의어고. 그러면 긴장감을 계속 가지고 있다, 유지하다. 야, 이 단어 너무 좋지 않냐? 그 오른쪽에 보면은 suspenseful이 보이거든? 야, 이거 박스나 한번 때려놔라. 이거 동그라미 때려놔. 우리 동그라미가 어휘니까 이 suspenseful, suspenseful 이거 진짜 중요한 단어야. 막 우리 영화 같은 거 할 때 서스펜스 스릴러물 이런 거 들어봤지? 딱 그 느낌이야, 이게. 긴장하는. 자, 계속 가볼게. 반대말이야, 그거. 네가 긴장을 풀고 싶다면 너는 take some deep breaths. 심호흡할 수 있고 깊게. Get a massage. 이것도 야, 이거 되게 유치한 문제 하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 마사지에다가 동그라미 한번 때려봐. 예전에 니네 학교가 낸 전과가 있어서 그래. 이거를 메시지라고 쓰면 안 돼. 메시지를 받는 건 웃긴 거야. 아니, 메시지를 받는데 긴장감 풀리냐? 이거 마사지야. MA야. ME가 아니고. 이거 옛날 니네 어떤 문제였더라? 아니, 되게 골 때리는 문제 있었는데. 아, 다음에 기억나면 얘기해줄게. 하여튼 진짜 그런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내가 하는 말이야, 진짜 이거. 자, 그래가지고 마사지야. 아, 마사지 받을 수도 있고 산책 갈 수도 있지. 아, 이거 뭐 긴장감 풀리잖아. 그러나 you can also try simply closing your eyes. 넌 그냥 단순히 눈을 감을 수 있어. 야, 눈 감는 게 뭐냐? 공상하는 거잖아. 그리고 fantasizing. 공상할 수 있어. 어떠한 미래 결과에 대해서 네가 즐길지도 모르는. 그러니까 니네 공부하다가 긴장감 좀 풀고 싶어. 뭐 하면 돼? 눈을 감아. 그걸 공상을 하는 거야. 어떤 공상이지? 내가 이번 시험 1등 하면 어떡하지? 아니면 좀 더, 야, 전교 1등은 좀 가능한 거잖아. 좀 더 깊게 생각해. 좀 더 들어가. 아이, 내가 내년 수능에서 전국 수석하면 뭐라고 말하지? 이런 생각을, 공상을 하는 거지. 우리 정치파이터 그런 거 생각해 봐야 돼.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사당오락, 그렇지? 4시간 자면은 붙고 5시간 자면 떨어진다. 그래서 이제 조선일보나 이런 데서 인터뷰 하겠지. 물어볼 거야. 사교육은 혹시 받은 적 있나요? 딱 물어보겠지. 그러면 정원 어떻게 얘기해야 돼? 영어만 받았습니다. 해야지, 이 자식아. 그 영어 뭐 TNT? 하면서 연기를 해야지. 거의 괜찮더라고요. 딱 요거. 그건 이제 거의 한 1억짜리 광고 효과가 있겠지. 재혁, 혹시라도 전국 수석하면은 청강 말할 필요 없어. 그냥 TNT라고 뭐 거기는 좀 들을만 하더라고요. 딱 이런 식으로. 알겠지? 좋았어. 저 약속했어? 좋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데 이제 fantasize라는 단어가 동의어 하나는 기억해놔야지. 우리 사실 공상이란 말이 공허한 생각, 쓸데없는 생각하는 거잖아. 이 fantasize의 동의어 뭐 있냐? 요거 있잖아. Daydream. 이게 이제 공상하다에 딱 들어맞는 말인 거지, 이게.
너는 지그시 눈을 감고 공상할 수 있어. 뭐에 대해서? 미래 결과에 대해서 네가 누릴지도 모르는. 그러나 항상 너희들 내신용으로는 뭐 but, however가 들어간 문장은 항상 문장 삽입 후보니까 그냥 기억해놔. 내가 표시해놨지? 항상 이런 거 나올 때 더군다나 짧으니까 좋아. 여기를 문장 삽입으로 하던가 아니면 요 but부터 해가지고 요 한 문장 있지. 리얼리티까지. 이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문장 삽입으로. 계속 가볼게. 그러나 what about 어떨까? When you objective 옆에 봐. 옆에 봐. 옆에 봐, 이놈들아. 옆에 보면은 objective의 명사형이 세 개가 보여. 자, 일단은 이 objective 자체가 명사로 쓰인다. 뭐랬듯이? 목적, 목표. 그 밑에 objectivity 보이냐? 요것도 잘 기억해야 돼. 이게 객관성. 그리고 그 밑에 objection 보이냐? 이게 뭐지? 반대. 이거 object의 명사 형태가 다 다르다. 꼭 기억해. 여기서는 objective가 객관적이라는 형용사가 아니고 명사니까 목적이야. 목표, 목적. 어휘 문제 잘 기억해. 너의 목표가 너의 바램을 현실로 만드는 경우라면 어떨까? 아니, 지금 야, 말 그대로 공상은 공상이잖아. 허황된 꿈이잖아. 야, 솔직히 재혁, 너 네가 수능 전국 1등 할 수 있을 것 같아? 2등은 할 수 있겠지. 1등은 어려울 거라 이거야. 1등은 0%다. 난 재혁 네가 2등 하길 바래, 수능. 그래도 서울대 의대 갈 수 있어. 정시로. 이거야. 공상은 공상이라고. 야, 쓰잘데없는 거 집어치우고 하고 싶은 걸 나왔어. 봐봐. 이게 진짜 끝내주는 표현인데 너희는 서술형이 없기 때문에 안 나오겠지만 The last thing you want to be 이거 나왔는데 가장 뭐뭐하지 않을 것은이야. 이거 정말 잘 기억해, 이거. 이 부분도 문장 삽입으로 되게 좋은 건데 the last thing 주어 동사 가장 뭐뭐하지 않을 것이야. 그래가지고 이게 두 가지로 나올 수가 있을 거야. The first thing 이러면은 가장 뭐뭐 해야 될 첫 번째 것은 이런 거지만 마지막 것이야. 야, 생각해봐. 내가 하고 싶은 가장 마지막 것은 그 말은 무슨 말이겠냐? 가장 안 하고 싶은 거란 소리잖아. 이거 표현 되게 중요한 거야. 이거 되게 오랜만에 나오죠. 우리 문법 좋아하는 선생님들 그리고 옛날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되게 좋아할 거야. 잘 기억해. 자, 마지막 것은 네가 되고 싶은 마지막 것은 하고자 하는 마지막 것은 뭐다? Relaxed 하는 거다.
Relax 동그라미 때리자. 이거 아, 이거 너무 괜찮은데 오늘 이거 relaxed야. 결국엔 뭐야? Relax 하래 말해? 하지 말라고. 야, 긴장 타라. 정아, 긴장해. 그 말이야. 긴장해라. 야. 주제가 뭐야? 야, 긴장해. 공상하지 말고. 이게 주제야. 계속 가볼게. You want to be energized. 너는 에너지를 얻길 원해. To get off the couch. 소파에서 일어나서. 야, 소파가 여기서 뭘 상징하는 거겠냐? Relax. 그렇지? Relax를 벗어나가지고 energize 하길 원해. 그리고 lose those pound야. 체중을 감량하길 원하겠지. 또 find a job. 일거리를 찾길 원하겠지. 공부하길 원하겠지. 시험을 위해서. 그리고 너는 동기부여 받길 원할 거야. 이것도 motivating, motivated 해가지고 감정분사로 시험 문제 되게 잘 나오는 거잖아. 너 동기부여 되는 걸 원하는 거야. 뭐 할 정도로 충분히? Stay engaged. 집중할 정도로 충분히. 뭐 할 때조차? Inevitable. 피할 수 없는 장애물이나 문제가 발생할 때조차. 그러니까 결국에는 너는 네가 진짜 원하는 거는 직업도 찾고 공부하고 살 빼고 이걸 원하는 거잖아. 그렇지? 피할 수 없는 장애물이 발생할 때조차. 그러면 너는 뭐를 해야 돼? 긴장감을 늦추면 안 돼. 이 얘기야. 그러면서 내가 arise에다가 내가 G자 써놓고 오른쪽에다가 아주 친절하게 rise, raise, arise, arise 써놨어 지금 이거. 그렇지? RISE가 들어가면 전부 다 자동사, VI가 자동사라는 소리야. 절대로 여기서 arise, raise는 말도 안 되고 rise 써도 안 돼. rise 상승하다니까 말이 안 되고 happen이야. 발생하다란 말이니까 arise야. 여기까지 내용은 전부 다 뭐해? 얘들아? 긴장 타라. 어? Relax 하지 말고. 이게 주제야. 계속 가보자. The principle of dreaming. 꿈꿔라. 그리고 원해라. 그걸 해라. 이거는 does not hold true. 이거 너무 좋지? 유효하지 않아. 이 principle이 주어기 때문에 does not으로 받았고 지금 벌써 시작을 뭘로 했냐? 야, 꿈꿔라 야. 야, 지금 꿈꿀 시간 없어요. Fantasize, daydream 이런 거 안 된다고. 지금 긴장 타랄까 뭐 개뿔 꿈을 왜 꿔 지금. 뭘 바래 바라기는 긴장 타면서 그냥 해야지. 그 얘기야. 왜 흥분했지 내가 지금? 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Now we know why. 우리는 이유를 안다. 자, 꿈꿈에 있어가지고 야, 좋은 얘기 나오겠냐 나쁜 얘기 나오겠냐?
안 좋은 거야. 지금 요 글은 딱 두 개로 나눠지는 거야. 좋은 놈, 나쁜 놈. 지금 꿈꾸는 거 나쁜 놈이야. 공상하는 거 나쁜 놈이야. Fantasize 나쁜 놈이야. 알겠지? 긴장 좋은 놈이야. 너는 자, 너무 좋은 단어 나왔어. Undercut에다가 그래서 W 때려놨지 내가. 야, 이거 또 좋아, 또 좋아. 너는 에너지를 줄여버리는 거야. 자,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요거 보니까 이 undercut에다 내가 오른쪽에다 이걸 써놨어. 정리해놨는데 약화시키다 이런 단어가 되게 좋을 것 같거든. 여기 중에서 몇 개만 표시를 해놓자. 시험 문제 잘 나온 놈 봐봐. 오른쪽 봐봐. 일단은 거기 좀 잘렸는데 compromise 보이냐? 이 compromise란 단어야. 이게 지금 오른쪽 좀 잘렸지? 여기. 어, 써있네? 어. 오른쪽 맨 끝에 박스야. 내가 써놓은 거. 이 compromise가 약화시키다, 악화시키다라는 의미가 있어. 표시해놓고 그 바로 밑에 undermine 보이냐? 이거.
네.
약화시키다. 이거 진짜 중요하다라는 거. 이거 좀 잘 좀 기억해놔. 야, 그러면은 강화시키다 뭐 있냐? I. 강화시키다. 또 intensify 나오는 거야. 강화시키다. 또 뭐 여기서는 강화시키다니까 뭐 boost 이런 것도 강화시키다지. Reinforce 이런 것도 다 강화시키다잖아. 이거 쓰면 된다고? 아니, 안 된다고. 자, 이거 우리 여기 지금 괜찮아. 여기 어휘로 너무 좋은 것 같아. 너 꿈꿈에 있어가지고 에너지 갉아먹는 거야. 약화시키는 거야. 네가 그걸 하는데 필요로 하는. 자, 넘어가서 you put yourself. 너는 놓는다. 너 자신을 어디에? 일시적인 상태. 지금 뭐가 꿈꾸는 거. 자, 이게 여기서 좀 또 이게 일시적이란 말이 되게 중요한 건데 얘들아, 우리 temporary의 반대말 뭐냐?
Farmers.
어, 오른쪽 보면은 또 내가 써놨지롱. 거기 보면은 permanent 그냥 탁 때려놨네 그냥. Permanent 뜻이 뭐야?
인구.
영구적인. 아니, 지금 우리 까야 되잖아. 우리 꿈꾸는 거에 대해서 말하는 거잖아. 그렇지? 공상하는 거에 대해서 말하는 거잖아. 지금 공상하는 거 안 좋다니까? 그러니까 permanent면 어, 야, 영원한 상태야. 뭐에 완전한 행복이 되게 좋은 거잖아, 그러면. 그거 쓰면 안 된다고. 따라서 temporary냐 permanent냐 어휘로 너무 좋은 거야.
너는 놓는다. 너 자신을 일시적인 완전한 행복 상태, 고요함의 상태, 그리고 비활동성의 상태. 이렇게 아주 끝나는 거지. 그러니까 주제가 너무 명확해. 그렇지? 야, 니네 그거 공상하는 거 안 좋은 거야. 긴장 타라가 주제고. 그래서 답은 몇 번이래? 4번 되는 거지. 아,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너무 좋았어. 그래가지고.